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는 한 남자. 그에게 누군가 다가옵니다. 그건
Bennett, look, I told you, I can pay.
악마보다 무서운 사채업자였죠. 남자는 살아남기 위해 돈 대신 아주 비싼 책의 위치를 알려줘봤지만
Thanks.
살아남지 못했죠.
What's this book called? The Book of Blood.
아무런 불편함도 걱정거리도 없을 만큼 어마어마한 부잣집에서 태어난 제나. 하지만 부잣집 딸이라고 삶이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Maybe Dr. Lerner needs to tweak your meds.
10살 때부터 다니는 정신병원만 세 곳에 아주 예민한 청각 때문에 고통받고 있죠. 거기다 이번엔 제나를 시설에 보내려 합니다.
I'm sending her back to the farm. They're coming to get her tomorrow.
그래서 제나는 금고를 털어 LA로 향하는데 얘가 혼자 돌아다녀도 되는 정신 상태일까요? 누군가에게 쫓기는 것처럼 느꼈던 제나는 LA를 포기하고 작은 마을에서 멈추죠. 그렇게 민박집을 찾아 겨우 안정을 찾습니다.
Very pleased to meet you, Jenna.
아주 푸근한 집주인 부부, 성실하고 친절해 보이는 또 다른 손님 개빈.
When you start fixing things, you know how it is.
Oh, no, don't.
뭐 집에 벌레는 좀 나오지만 이만하면 괜찮다 싶었죠. 역시 젊은 남녀가 같이 있으면
Maybe we could meet up for coffee.
Text me.
치. 그렇게 제나는 집을 벗어난 첫날 밤을 맞이하는데 이게 뭐야? 너무 무서운데요? 는 꿈이었죠. 잠자리가 바뀌면 가위도 눌리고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버스터미널에서 제나를 바라보던 남자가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제나의 정신상태가 보여준 환각이었을까요?
What's wrong?
하지만 제나는 집주인 부부 덕에 마음의 평화를 찾기 시작하죠.
Sometimes I can't help thinking it'd be much nicer to be a plant. Human life is so cruel. You're safe here.
그런데 그날 밤 평온을 찾은 것도 잠시.
그녀를 괴롭히는 소음, 그리고 환각. 그런데 벽 뒤에 공간이 있네요. 그 공간은 심장을 노립니다.
Jenna, are you all right, dear?
No, I'm good, thank you.
제나는 서둘러 옆방 남자 개빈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왜 개빈의 핸드폰을 아줌마가... 그렇다면 튀어야죠. 하지만 잠겨있는 문, 제나는 벽 뒤 공간을 발견하고 들어가는데 그렇게 제나는 잡혀버렸습니다.
Every single person in this house is perfectly cared for by my natural painkillers and nutrients.
사실 이 노부부는 예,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부부는 상처받고 외로운 사람들을 가족으로 받아들여 보살핀다는 명목으로 눈과 귀를 없애고 식물처럼 만든 후 집안에 가둬둔 거였죠.
They didn't fuss at all when we relieved them of their eyes and tongues. Gavin, he's here too.
개빈도 이미 갇혀있군요. 이제 제나도 식물이 돼 벽 속에 들어가겠구나 싶던 그때 제나를 따라다니던 남자군요.
Have you seen this girl? I'm at the motel and she isn't there.
그는 사실 제나에게 몹쓸 짓을 했다가 제나의 엄마에 의해 사라진 제나의 전남친의 아빠였습니다. 사라진 아들을 찾기 위해 제나를 따라다녔던 거죠. 지금 제나가 불안정한 건 그 사건 때문이었군요. 그런데 남자는 처리되고 제나는 이렇게 탈출에 성공하는 걸까요? 제나는 제나를 찾아온 남자의 차에 숨고 부부는 아직 제나가 빠져나온 걸 모르고 있습니다. 이대로면 탈출에 성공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게 부부는 멀리 떨어진 채석장에 도착하죠. 남자를 처리하기 위해서요. 그리고는 어? 어? 제나 죽었나요?
메리 교수는 백혈병으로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건 슬프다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었죠.
I'm awfully tired.
그렇게 고통스럽던 어느 날 사이먼이라는 남자가 찾아옵니다.
Who am I? Who let me in? What am I doing here?
Can you please leave?
남자의 정체는
I'm a speaker for the dead.
죽은 자의 똥, 아니 대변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술사죠. 교수는 비웃으며 돌려보내려 했지만
Because Miles sent me here.
죽은 아들의 이름을 꺼내는 사이먼. 메리는 사이먼의 심령술을 동료들과 관찰해보는데 심장을 노리는 사이먼은
Can you call a medic?
사기꾼이 아니었나 보군요.
I'm willing to have my mind opened.
그렇게 사이먼은 메리와 함께하며 메리의 마음을 조금씩 치유해가는데
He just wants to be near you.
His very last words to me.
심령현상이라는 건 둘째치고 남녀가 이렇게 단둘이 한 집에 있으면 치, 이럴 줄 알았어. 그렇게 둘은 같이 살게 되지만
What are you doing?
바람난 사이먼.
I'm so sorry, Professor.
야, 이제부터 심령현상은 뒷전이고 사랑과 전쟁입니다.
Is that's where I met your ex. I was a sponsor in the program.
거기다 그는 사기꾼이었죠. 알코올 중독자였던 사이먼의 중독 치료를 돕던 보호사가 메리의 전남편이었죠. 전남편에게서 정보를 이거저거 주워듣고 접근한 거였어요. 다 연출된 속임수였던 거죠.
You fell for it, Mary, but you fell too hard.
잘못 걸렸군요. 그런데 아들의 영혼은 실제로 있었나 보군요. 그녀는 오히려 이를 더 크게 키웁니다. 이 심령술을 투자까지 받아가며 키우려 하죠.
If you'd like to come upstairs, you can witness what Simon can do.
What the fuck are you doing?
사이먼은 일이 커지는 상황이 무서웠지만 더 무서운 건 사실
You know, you really pissed them off.
어딘가 이상한 메리와
We're not sleeping.
메리의 아들이었죠.
I couldn't feel anything. I just The voice of the one.
그의 몸엔 죽은 자들의 이름과 사연이 새겨집니다. 도서관 사서에게서 아주 비싼 책의 이야기를 들은 베넷은 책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제나를 칠 뻔할 정도로 아주 서둘러 가죠. 그렇게 책이 있다는 마을까지는 도착하는데 차가 고장나버리죠.
Dude, you hear me?
그리고 같이 온 친구 스티브가 마치 뭔가에 홀린 듯 오래된 교회로 들어갑니다.
Steve, are you praying, man?
그리고는
What the fuck? Put the gun down, man.
친구를 잃은 베넷. 그런데 운전자도 없는데 베넷을 공격하는 차량. 분명 급발진입니다. 그렇게 마을을 헤매던 베넷은 책이 있다는 집에 도착하죠. 그 집은 메리와 사이먼의 집이었군요.
The book.
What book?
The Book of Blood.
Well, you're looking at it.
사실 그 비싼 책이란 건 죽은 자들이 쓴 죽음의 이야기였습니다. 꼭 책의 형태를 하고 있지도 않았죠. 피의 책은 지금은 사이먼이었습니다. 그리고
All stories end here.
이 책에 이름이 쓰여진 사람은 죽게 되죠. 메리와 사이먼으로부터 도망친 베넷은 한 집에 도착하는데 어? 어? 이 집은 늙은 사페 부부의 집이었죠. 어라? 제나가 살아있었군요. 제나를 이렇게 만든 범인은 제나를 쫓던 제나의 전남친의 아빠로 결정된 듯합니다. 옆에 태워뒀었잖아요. 그런데 제나에게 몹쓸 짓을 했다는 제나의 전남친에 대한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제나의 전남친이 제나에게 몹쓸 짓을 한 게 아니라
Well, we could be together.
Me too, but that's not the point.
위대한 무의 세계니 뭐니, 지금 현실을 거부할 권리를 갖자느니 뭐니, 중2병에 걸린 제나의 말도 안 되는 가스라이팅으로 전남친이 살자를 해버린 거였죠. 제나가 몹쓸 짓을 당한 게 아니라 한 거였네요.
Fucking do it now!
제나는 현실을 현실이라고 인식하지 못하다가 남친의 죽음으로 현실의 고통을 알아버린 거였죠. 그렇게 현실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던 제나의 선택은 부부는 현실로부터 도망칠 수 있게 제나를 식물 상태로 만들어줄 유일한 사람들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제나는 피의 책에 기록됩니다. 그러니까 피의 책이라는 꼭 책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아닌 유령들에 의해 쓰여진 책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제나 이야기는 피의 책에 기록된 이야기인 거고, 두 번째 메리와 사이먼의 이야기는 사이먼이 피의 책이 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 베넷의 이야기는 사이먼이 피의 책이다 이라는 무시무시한 정체를 짠 하고 밝히는 이야기였고요. 사실 제나 이야기가 비중이 많이 커서 굳이 여기에 피의 책 같은 소재를 우겨넣을 필요가 있었나 싶은 생각은 있었는데, 환상특급 같은 드라마처럼 피의 책이라는 대제목 아래 수많은 옴니버스 형식의 이야기를 넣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제나가 나쁜 여러분 어딜 도망가요? 구독을 눌러 저의 영양소가 아니 연어가 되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